노도부대 보병 제2사단 이야기 36. 제2사단의 태백산맥 빨치산 토벌전. 중공군의 신정공세에 의해 가평에서 참패를 당한 제2사단은 양평으로 이동하여 전열을 가다듬고 있을 때 배속이 제3군단에서 미 제10군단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연대장을 잃은 제32연대는 후임으로 조재미 대령이 연대장으로 취임하여 부대를 지휘하며 부대를 정비하였습니다. 1951년 1월 11일 미 제10군단은 제2사단을 청주 단양 일대로 이동시켜서 빨치산 토벌전에 투입합니다. 제32연대는 1월 21일 경북 예천에서 적들과 전투를 벌여 격퇴하였고, 이후 단양지역으로 이동하여 2월 4일에 단양지역에서도 적과 조우하여 승리를 거둡니다. 이때쯤 앞서 소개한 비극적인 독수리유격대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1951년 2월 13일 국군 제2사단은 미 육군 제10군단에서 육본직할로 배속이 변경되고 안동으로 사단사령부가 이동하여 태백산 일대에서 준동하고 있는 공산군 게릴라 토벌전에 투입됩니다. 국군 제2사단장 한병선 준장은 1951년 2월 16일 제31연대와 국민방위군 제3연대로 하여금 안동, 영주, 단양간의 보급로 경계 임무를 맡겨 군수품 보급을 원활하게 하고 제17연대와 제32연대를 영천 보현산 일대 게릴라를 추격 소탕하는 작전에 투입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17연대와 제32연대는 보현산 서쪽의 계산동, 화수동, 용수동, 조락동, 조림산 일대를 수색하며 적 게릴라들을 쫓기 시작했고, 제32연대는 군위 종남산에서 적 43명을 사살하고 1명을 생포하는 전과를 올리게 됩니다. 2월 28일 사단은 청송 방면에 있던 북한군 제14단이 북상 중이라는 첩보를 입수하고 이들을 원거리에서 포위 섬멸하기로 계획하고 예상 통로인 영양군 일월산을 차단하도록 명령합니다. 이 작전 계획에 따라 병참선을 경비하던 제31연대가 일월산 남서쪽의 안동군 예안면 장갈령을 차단하였고, 다음 날인 3월 1일 북상하던 북한군 제14단 소속 1,500여 명을 기습 공격하여 큰 피해를 주었습니다. 이 무렵 제17연대와 제32연대도 보현산에서 일월산 남쪽으로 이동하여 일월산 일대에 삼중으로 차단선을 형성하였습니다. 제31연대의 타격을 입은 북한군 제14단은 800여 명과 400여 명 등 두 개 조로 나눠 아군의 차단선을 돌파하려고 했으나 3월 5일부터 5일간 제17연대와 제32연대는 이들과 접전을 벌이며 일월산에서 울진 통고산까지 추격전을 벌였습니다. 결국 적들은 4, 5인씩 흩어져 도주했고 이 전투로 적 사살 460여 명, 포로 40여 명, 그리고 293점의 장비를 노획했으며 아군은 전사 4명, 부상 25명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전사자 4명 중에는 제31연대장 박노규 대령과 제3대 대장 이호열 중령이 일월산에서 전사했습니다. 이렇듯 북한군 제14단이 분산 도주함으로 이 일대가 안정되는가 싶었으나 곧바로 3월 초에 북한군은 육격대 제1지대, 제3지대 병력 1700여 명을 다시 난파하였고 이들은 3월 14일 봉화군 소천면 일대에 나타났습니다. 이에 사단은 3월 20일 제17연대로 통고산 지역에서 적 제1지대를 그리고 제32연대로 영양 남서쪽 양구동에서 적 제3지대를 경멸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제31연대가 안동, 영주, 풍기, 단양간 도로를 경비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명령을 받은 제17연대는 통고산 지역으로 이동하여 적 제1육격지대를 추격하기 시작하여 3월 26일 정선 고양산과 낙동리 일대에서 적의 주력 부대를 격파한 후 추격전을 종료하고 주둔지 경계를 강화했습니다. 제32연대 역시 영양 남쪽 양구동 일대에서 적 제3지대를 발견하고 추격을 시작하여 영덕군 영해면에 있는 명동산에서 적 제3지대 참모장과 제1중대장을 사살하고 계속 추격하여 3월 26일까지 소탕전을 벌였습니다. 사단은 3월 29일 적들이 분산 도주했다고 판단하고 1단계 작전을 종료하고 부대를 정비하며 차기 작전을 준비했습니다. 이후 3월 30일부터 4월 8일까지 제17연대를 주축으로 한 제2단계 작전을 전개하여 통고산 북쪽 평전지구에서 적 게릴라 120여 명을 사살하고 포로 36명을 획득한 뒤 2단계 작전을 마쳤습니다. 이후 사단은 제32연대로 하여금 신령에서 군위군 의흥면에 이르는 도로를 경비하게 하고 제17연대는 경주에서 울산, 경주에서 영천 간 도로를 경비하도록 하다가 4월 22일 속리산 지역으로 이동하여 적 게릴라를 소탕하였고 그 후 제천으로 이동했습니다. 한편 한국군과 유엔군은 중공군과 북한군의 이른바 4차 공세를 물리치고 반격에 성공하여 3월 초에는 한강, 양평, 홍천 라인까지 진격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1951년 3월 18일 일사후퇴로 빼앗겼던 서울을 재탈환하고 4월 초에는 38도선 라인까지 회복하게 됩니다. 1951년 4월 11일 트루먼 미 대통령은 유엔군 총사령관 맥아더 원수를 전격적으로 해임하고 리지웨이 미 제8군 사령관을 후임으로 임명합니다. 그리고 제8군 사령관에는 밴프리트 장군을 임명합니다. 그동안 맥아더 장군은 압록강 다리를 폭파하여 중공군의 추가 개입을 막고 38도선을 초월 공격하여 한반도 통일을 이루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하다면 만주 폭격 등 추가적인 조치도 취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중공을 자극하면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것을 우려한 트루먼 미 대통령은 맥아더 장군을 전격 해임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맥아더 원수에게 트루먼의 개인적인 감정이 작용했다고 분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전 세계가 깜짝 놀란 맥아더 원수의 유엔군 사령관 해임으로 인해 한국전 양상도 바뀌게 됩니다. 중공군의 참전을 원천 차단하고 한반도를 통일하려던 맥아더 장군의 계획은 무산되었고, 이에 따라 중공군은 계속 증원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북진통일의 희망은 사라지고 38도선을 사이에 두고 쌍방간에 밀고 밀리는 피말리는 각축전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